혈액형과 성격, 그리고 건강 사이의 관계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동아시아 국가들에서는 혈액형에 따라 성격이 다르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혈액형이 성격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고 과학적 근거와 대중적 믿음을 구분하여 설명하고자 합니다. 혈액형의 기본 이해. 혈액형은 적혈구 표면에 있는 항원의 종류에 따라 결정됩니다. 에이비오 혈액형 시스템에서는 A, B, 에이비, O 네 가지 주요 혈액형이 있습니다. 각 혈액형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O형 어항원 존재, 비항체 존재. B형 비항원 존재, 어항체 존재. 에이비형 어항원과 비항원 모두 존재, 항체 없음. O형 항원 없음, 어항체와 비항체 모두 존재. 혈액형과 성격의 관계. 혈액형과 성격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믿음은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의 작가 노미 마사하루에 의해 대중화되었습니다. 그의 책 혈액형에 따른 성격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이후 이 개념은 일본, 한국, 대만 등지에서 널리 퍼졌습니다. 각 혈액형별로 흔히 믿어지는 성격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O형. 일반적 믿음 신중하고 세심하며 완벽주의적 성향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내성적이고 책임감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긍정적 특성 조직적, 신뢰할 수 있음, 참을성 있음. 부정적 특성 고집이 세고 강박적일 수 있음. B형. 일반적 믿음 창의적이고 유연하며 독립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낙천적이고 사교적이라고 여겨집니다. 긍정적 특성 열정적, 적응력이 뛰어남, 독창적. 부정적 특성 변덕스럽고 자기중심적일 수 있음. O형. 일반적 믿음 외향적이고 사교적이며 리더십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대담하고 자신감이 넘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긍정적 특성 관대함, 친절함, 직관적. 부정적 특성 고집이 세고 질투심이 강할 수 있음. 에이비형. 일반적 믿음 이성적이고 냉철하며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예술적 재능이 있고 양면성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긍정적 특성 지적, 합리적, 객관적. 부정적 특성 우유부단하고 비판적일 수 있음. 과학적 관점에서의 혈액형과 성격. 과학계에서는 혈액형과 성격 사이의 직접적인 연관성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액형과 성격 특성 사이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상관관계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일. 대규모 연구 부재. 혈액형과 성격의 연관성을 뒷받침할 만한 대규모의 과학적 연구가 부족합니다. 이. 확증 편향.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혈액형에 해당하는 성격 특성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확증 편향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삼. 문화적 영향. 혈액형과 성격의 연관성에 대한 믿음은 주로 특정 문화권에서 강하게 나타나며 이는 과학적 사실보다는 문화적 현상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개인차 무시. 혈액형으로 성격을 일반화하는 것은 개인의 고유한 특성과 경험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혈액형과 건강의 관계. 혈액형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일부 과학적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연관성은 절대적이지 않으며 개인의 생활 습관, 환경, 유전적 요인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일. 심혈관 질환. O형 일부 연구에서 O형이 심장마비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낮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비오형 A, B, 에이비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이. 위암. O형 일부 연구에서 O형이 위암 발병 위험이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O형 상대적으로 위암 발병 위험이 낮을 수 있습니다. 삼. 당뇨병. B형과 에이비형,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다소 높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 감염성 질환. O형 콜레라와 같은 특정 감염성 질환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O형, B형 일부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오. 스트레스 반응. O형 스트레스 상황에서 코르티솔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 임신 관련. O형 임신 중 고혈압 위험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에이비형 임신성 당뇨의 위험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혈액형에 따른 식단. 피터 제이. 아다모의 Blood Type Diet. 피터 제이. 아다모 박사는 혈액형에 따라 다른 식단을 제안하는 Blood Type Diet를 주장했습니다. 이 이론은 과학적으로 완전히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다모 박사의 주장에 따른 혈액형별 권장 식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O형 주로 채식 위주의 식단 권장. B형 다양한 육류와 유제품 섭취 권장. 에이비형 O형과 B형의 중간 형태의 식단 권장. O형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 권장. 그러나 이 식단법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으며 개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필요를 고려하지 않고 혈액형만으로 식단을 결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액형과 성격, 건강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 혈액형이 성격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믿음은 흥미롭지만 과학적 증거는 제한적입니다. 이에 대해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개인의 고유성 인정. 모든 개인은 유전, 환경, 경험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형성된 고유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중시. 건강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정보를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삼. 고정관념주의 혈액형에 따른 성격 유형화는 편견과 고정관념을 낳을 수 있습니다. 사. 전문가 상담. 건강 문제에 대해서는 항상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생활 습관의 중요성. 건강한 생활 습관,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등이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육. 문화적 현상으로 이해. 혈액형과 성격의 연관성에 대한 믿음은 흥미로운 문화적 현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혈액형은 우리 몸의 중요한 유전적 특성 중 하나이지만 이것이 성격이나 건강을 전적으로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각 개인의 고유성을 인정하고 과학적 사실에 기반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혈액형에 대한 믿음은 재미있는 대화 주제가 될 수 있지만 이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거나 중요한 결정의 기준으로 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혈액형이 성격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과 과학 관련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가장 먼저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